2022년도 순직사원 위령탑 참배 행사를
전력산업의 현장에서 산화하신 선배 전력인들의 고귀한 희생을 기리는
위패 봉안을 시행하겠습니다.
전력산업의 안전한 노동 현장을 위하여 더욱더 세심히 살피고 챙기며 건강하고 안정적인 전력회사를 선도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우리는 노와 사회 진정성 있는 소통을 통해서 제도적 개선안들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오늘 참배는 지금 앞에 계신 김시자 열사를 시작으로 해서 묵념 인상을 위해 여러 차례 사측과 협상을 벌였지만 묵념 노동자의 어머니로 활동하신 이소선 어머니가 묵념 재단사 친구들과 함께 바보회라는 모임을 조직하고 묵념.
우리가 좀 잊혀져 있는 노동자성을 좀 깨우기 위해서 우리 한국노총 안에 좀 대표적인 우리 열사들 역사를 보면 우리가 한국노총을 전력노조 선배들께서 만드신 역사거든요. 한국노총의 연도와 우리가 같습니다. 이러한 우리 전력노조 역사와 전통을 좀 계승하려면 우리가 역사인식을 좀 가져야 하겠다. 우리 지부위원장님 특히 중앙위원들 여러분들과 함께 해마다 이 순직사원 위령탑 참배 행사 전에 마석 모란공원에서 참배를 하자고 작년부터 시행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 한 가지 재조명한 것은 아까 제일 처음에 참배했던 김시자 열사 96년 1월에 분신 사망하셨습니다. 그에 대한 평가는 그동안에 논란이 있어서 전력노조에서 공식적으로 추모 행사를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을 단순히 조직 갈등에서 기인한 것이라고 평가하시는 그 당시에 있던 선배님들의 판단이 좀 좌우했고, 이후에 어떻든 간에 현직 지부위원장이 중앙위원회를 하는 회의석상에 들어와서 분신을 했다라는 것은 우리 전력노조 역사에 그분이 갖고 있는 노동조합에 대한 애정과 민주화에 대한 그 열망을 우리가 최소한 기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올해부터는 공식적으로 우리 한일병원 지부를 중심으로 해서 공식 추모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결!